지금 이제 초들이 좀 지나가지고 막 조금 조금 물이 이제 들어오는 상황인데요. 볼락이 좀 나올 수도 있을 만한 환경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되거든요. 집어등도 차에 준비는 돼 있지만 당장 일단 집어등을 밝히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앞쪽에 지금 보니까 너울은 좀 제법 있긴 하네요. 너울은 던질지 semi floating 타입의 0.5g 세팅이고요. 드래그은 지그 헤드 게임 할 때보다는 좀 짠 거고, 지금 파도가 조금 조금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이, 돌 왜 이리 미끄러워. 오이씨. 잠깐만, 돌이 너무 미끄러워갖고 저기 잘못하면은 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수심 얕은 쪽을 공략을 할 거거든요. 너울이 조금 있기는 있거든요. 근데 뭐 낚시를 못할 정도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볼락의 반응이 있는지 일단 넓은 구간을 빠른 속도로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입질! 아! 빠졌다. 잡지는 못했지만 일단은 고기가 있다 라는 신호를 캐치할 수 있는 아주 큰 힌트를 좀 얻은 것 같습니다. 방파제 쪽 한번 공략을 좀 해보겠습니다. 수심은 엄청나게 깊진 않아요. 일단 얕은 연안 쪽 먼저. 저 앞쪽에 방파제 끝나는 지점에 테트라포트 약간 이렇게 끝나는 지점이 있거든요. 왠지 저쪽에 볼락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좀 드는데, 바람이 좀 있고 수심은 그렇게 안 깊고 한 2g 해볼게요. 2g.
방파제 끝자리로 옮겨왔고, 수심이 막 엄청 깊은 건 아닌데 앞쪽으로 차 보트가 무너진 것도 좀 보이고, 직벽이라 가지고 조금 높기는 한데 저쪽 자리에서 2g으로 한번 게임을 좀 해보겠습니다. 반응이 와줬으면 좋겠는데 물어줄란가 모르겠지만 걸린다, 뭐 걸린다. 아, 뭐 걸린다. 숨어 있을 그런 포인트인데요. 제주도 볼락들에게는 또 다른가 봅니다. 왔다! 오케이, 한 마리 히트! 오케이! 야, 있었다. 자, 어렵게 입질을 받아냈는데, 자, 지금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오, 조금 탈탈탈탈 하는데요. 뭐야? 볼락 맞는 것 같은데? 와, 볼락이 왔다. 와, 정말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 볼락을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새로운 포인트에서 만난 볼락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아요. 2자 안 되고 한 17, 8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마른 체구의 청볼인데요. 아, 이렇게 또 나와주니까 너무 반갑네요. 2g의 꿈틀이 웜으로 살짝 걸렸습니다. 예쁘네요. 고맙다. 살려주겠습니다. 또 생각보다는 조금 멀리서 입질이 들어왔고요. 한 마리 이렇게 놔주니까 좀 가능성이 보이네요. 희망도 생기고. 자, 다시 한번 좀 공략해갖고 한 마리로 끝낼 순 없으니까 다시 한번 공략을 해서 또 다른 볼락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서 나왔다면 저기 주변 포인트로 해가지고 저 정도 사이즈면은 볼락이 절대 한 마리만 있을 확률은 좀 낮거든요. 몇 마리 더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방금 나온 쪽 주변으로 해가지고 좀 더 탐색을 하면서. 오케이! 아, 받았다! 아, 반응 엄청 약하게 들어왔는데 고기가 있어요. 반응이 오는 자리를 일단 대략적으로 정확하진 않은데 대충 여기쯤이다 하고 지금 좀 찾은 것 같습니다. 3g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걸림이 좀 생기더라도.
웜은 오랜만에 전선생 웜으로 3g으로 바꿨고요. 전선생 웜으로 체인지를 했고, 다리 쪼그려 앉아있으니까 너무 아파가지고요. 위험하지 않게 여기 앉아있으면 안 위험하거든요. 여기 앉아가지고 다시 한번 공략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비거리 훨씬 많이 나가고 중상층 공략을 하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낚싯대를 조금 들어주고. 오케이, 히트! 야, 힘 많이 쓴다. 아이, 씨알 된다, 이거. 오케이, 씨알 좀 됩니다. 야, 좋다. 3g 적중했네. 상당히 멀리서 반응이 왔는데요. 와, 박혔나? 와, 중간에요. 오는 길에 턱이 하나 있거든요. 턱에 박혔습니다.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아, 나온 거 아이가? 아, 턱에 걸렸어. 오케이, 나와라, 나왔다, 나왔다. 좋아. 와, 힘이 왜 이리 좋아. 힘, 오, 씨알 좋다. 잠깐만, 잠깐만. 상당히 되지. 오케이. 씨알 좋다. 오케이. <gasps> 씨알 좋다. 우와, 씨알 좋아요. 제 신발 크기랑 비교를 해봐봐요. 와, 제가 275 사이즈인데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제주 볼락입니다. 와, 죽입니다. 이런 거 잡으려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 딱 채비 바꾸고 바로 푹 하고 반응이 왔습니다. 폴링에. 폴링하고 릴링을 좀 하긴 했지만은 멀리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있자. 씨알 정말 좋네. 와, very good. 우선은 라인 체크 한번 할게요. 쇼크가 좀 짧은데, 아, 어쩌지. 쇼크 리더를 갈고 한번 해야겠네. 형님, 그런 놈 잡아야지. 아, 손맛 정말 제대로 봤는데. 그래도 체크하고. 자, 다시 갑니다. 아주 멀리 일단 던졌습니다. 폴링 조금은 주고. 오케이, 왔어. 아, 3g, 3g. 딱 맞아요.
이렇게 방금 거보다는 조금은 그래도 작은 개체인데 2자 정도는 되지 않나 싶어요. 아, 씨알 좋은데? 씨알 좋아. 아, 씨알 좋다. 옳지. 아. 오, 바늘 빠졌네. 오, 바늘 빠졌다. 야, 살짝 걸려가지고. 신발, 사실 제 신발 사이즈 정도 될 정도면 거의 준사미급이거든요. 왕사미거나. 신발까지는 못 미치지만, 아우, 이것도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와, 저 딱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전갱이 맞네. 콩갱이, 콩갱이. 아, 정말 미세하게 입질이 들어왔어요. 걸리긴 걸렸네요. 전선생웜. 퐁! 자, 방생했습니다. 제주도에, 물론 큰 전갱이들도 많겠지만, 콩전갱이들이 낚시하다 보면 상당히 많이 잡힙니다. 안 걸리길 바랬는데 걸리버려. 와, 비거리. 멀리 던져가지고 조금 그래도 가라앉히고요. 오케이, 왔어. 야, 씨알 된다. 씨알 된다. 된다. 우와, 버티고. 와, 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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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뭔데? 와, 저 박힐 게 뭐가 있다고 박히네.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뺐다. 와, 와, 진짜 저 터트릴 뻔했는데 거의 한 2분 가까이 기다리니까 그제서야 나옵니다. 지금 드래그을 좀 많이 짱 갔거든요. 와, 묵직한데. 아, 볼락 아닌 것 같아. 좀 처박는 게 묵직한 게 볼락이 아닌 것 같으면 사이즈 좋은 쏨뱅이가 나와버리네. 어허, 새끼야, 설렜다 이가 임마. 입술에 기생충 있네. 기생충을 제거해줘야. 입술에 기생충이 있어요. 죽여.
썸선생 잡은 영상이 그게 돼버렸네요. 그 풀샷으로 찍은 게 카메라가 꺼져 있었네요. 켰는데 뭐 지 저절로 꺼져버렸어요. 여기 방파제 주변으로 해갖고 돌아봤는데 반응이 없네요. 자, 잡은 고기들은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자, 볼라고. 아, 씨알 상당히 멋집니다. 자, 너도 잡혀줘서 고마워. 잘 가고. 자, 마지막 남은 준사미급 멋진 녀석 얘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거라. 고맙다.